지금 여기서 제일 비싼 개체요?
어떤 걸까요?
오, 힘이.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이거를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비교가 되시죠? 저희가 정상 분양가로 만 팔십만 원 정도 하는 그런 개체일 거예요. 그리고 가장 많이 유행을 하는 도마뱀이 릴리 화이트라고 해서 이렇게 화이트 도마뱀들. 이 친구가 지금 이백만 원에 분양하고 있는 친구.
그러면 대표님, 한 달 총 최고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겠나요?
그때 정산했을 때 남은 순수익이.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용현동에서 범아쿠아 운영하고 있는 최승범이라고 합니다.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떤 걸까요?
저는 지금 수족관에서 열대어 파충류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출근 준비하고 있는 과정.
출근하시는 길일까요? 저희가 따라가도 될까요?
어, 네, 그럼요.
네. 그럼 대표님, 오늘 일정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약하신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 먼저 생물 발송해드리고 오후쯤 평택으로 넘어갈 거예요. 저도 필요한 거를 추가적으로 구매해서 데리고 오는 것까지 오늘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이제 제 매장이고 이제 오픈을 지금 이제 하는 거예요.
아,
<laughs> 네.
아까 손님들이 줄 서 계시던데,
이제 예약 손님들인데 오늘 이제 다 데려가시려고 오신 거예요.
손님이 많은 편인가요?
아, 오늘은 좀 많이 적은 편이에요. 물고기가 들어오고 나서는 여기 정말 주차할 곳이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인도네시아에서 직접 수입한 개체들이고 제가 몇천 마리 중에 이제 골랐다고 보시면 돼요. 이 선별한 개체들을 한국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드는 운반비가 사실 커요. 그래서 한 이십 대 분들은 조금 다가가기 힘든 가격일 수는 있고 삼십, 사십 대 손님분들이 많이 오세요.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여기 보시는 애들은 뭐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 비싼 애들은 뭐 한 이삼백만 원까지도 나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대표님, 이 일을 하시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해요.
중학교 삼 학년 때 물고기를 키우는 걸 시작을 했는데 번식 작업을 한번 제가 시도를 해봤어요.
집에서 혼자요?
네, 집에서. 근데 생각보다 번식이 쉽고 어항이 뭐 한 개로 시작해서 한 달 만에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가다가 집에 제일 많이 뒀을 때가 열세 개 정도? 거의 집에서 쫓겨난 거죠, 사실. <laughs> 집에서 쫓겨나서 이렇게 오픈을 한 거죠. <laughs>
집에서 하면은 불법이 아닌가요?
불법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이제 사이테스라는 종이 있어요. 사이테스가 이제 세계 멸종위기 등급이라는 건데 사이테스에 속해 있는 동물을 서류 없이 키우는 건 불법이에요. 제가 하는 거는 사실 뭐 사이테스가 걸려있지 않은 생물들 위주로 번식을 했었어가지고 분양도 하고 그렇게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럼 그때 당시에 어느 정도 버셨어요?
고등학교 때 그냥 물고기로만 월에 한 팔십만 원씩은
그 돈을 어디로 쓰셨나요?
그 돈으로 다시 또 생물을 산 거예요. 좀 윗단계에 있는 개체들을 번식을 해서 그때부터는 조금 더 수익을 좀 올렸었어요.
그러면 초기 비용이 어느 정도
여기 매장을 제가 딱 차릴 때 제가 현금으로 들고 있던 돈이 한 팔천만 원 정도? 사실 충분할 줄 알았어요. 여기 가게를 계약하는 데만 일단 육천만 원 중반대가 들었고, 여기가 이제 상권이 아파트 단지 큰 것도 많이 모여있고 여기가 시장 상권이라서 권리금도 삼천만 원을 내고 들어온 자리. 그래서 가게세로 생각보다 많이 지출이 돼서 추가적으로 일억 조금 넘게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한 삼천만 원 정도는 가족들이 조금 이제 지원을 해준 거고, 그거는 매달 가족들한테 다시 갚고 있어서 지금 이제 거의 다 갚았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대표님, 한 달 총 최고 매출이 어느 정도 됐을지 궁금해요.
제가 매달 마지막에 정산을 좀 하거든요. 그때 정산했을 때 남은 순수익이 천삼백만 원까지 남아봐요.
그 당시에 그럼 제일 비싸게 팔았던 개체가 어떤?
도마뱀 중에 이제 아잔틱이라는 도마뱀이 있는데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사실 사람이 발견한 지가. 그 도마뱀을 거의 뭐 한 백만 원 후반대? 그거를 아마 세 마리인가 분양을 했을 거예요.
그럼 이 일을 하실 때 가장 많이 드는 비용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수입비죠. 생물 수입비. 지금도 매달 월에 한 천만 원 정도는 수입을 받아요. 수입을 진행을 하면은 이거는 그냥 먼저 고르시는 분이 임자거든요. 여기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골라가시기 위해 좀 일찍 오시는, 가장 많이들 후회하시는 게 사이즈. 이게 크면은 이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만한 줄 알고 데려가세요.
아,
근데 이게 자라면은 그거를 방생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아무래도 저는 그걸 분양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런 이력에 세세한 설명이 들어가야 돼요.
평균 수명이 어떻게 될까요?
개체마다 다른데 뭐 한 십 년 정도는 살아요, 붕어가. 많이 실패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이건 정말 키울수록 스킬이 늘어나는 거라서.
어떤 업무 하고 계세요?
밤 동안 애들이 싼 똥 좀 치워주는 환수라는 걸 할 거고요. 쉽게 말하면은 물 한 번씩 갈아줄 거예요. 여기 보시면 똥 이렇게 다 빨려 들어가거든요. 가정집에서 손님들이 힘들어 하시는 게 물 갈 때 이거를 어항채로 들고 옮겨서 다 닦아야 되는지 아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냥 이렇게 삼, 사십 퍼센트만 물 빼고 채워주기만 하면 끝나는 게 이제 보통 물갈이에요.
그냥 수돗물로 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그냥 수돗물에는 여러 가지 약품이 첨가가 돼 있어요. 이제 이거를 사람은 못 느끼는데 들어갔을 때 이 물고기들은 그거에 민감하게 느끼면서 뭐 피부병부터 시작해서 여러 질병이 올 수도 있어요. 사실 물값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마 자취를 좀 해보시거나 하신 분은 알 거예요. 한국이 생각보다 물값이 아직은 저렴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을 써도 아직까지 월에 오만 원 이상 나온 적은 없어요. 전기세가 가장 많이 들어가고요. 월에 뭐 좀 적게 나온다 하면은 육십만 원? 그리고 많이 나올 때는 뭐 한 칠십만 원 정도 나오고 있어요.
사료비는 어느 정도 드나요?
이런 사료가 만 팔천 원이면 구매를 해요. 근데 저는 이거 만 팔천 원짜리 하나를 사면은 한 오 일 못 가는 것 같아요. 보시면 사료도 사료마다 가지고 있는 영양 성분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많이 섞어서 주는 편이고, 밤 동안 아픈 애가 없는지 확인을 하면서 바로 이제 아침밥.
그 한눈에 보이나요? 아픈 애들이?
그쵸. 조금이라도 질병이 있는 개체는 밥을 주지 않고 이제 따로 약품을 좀 첨가를 해준다든지 그러고 있는 편이에요.
지금 물고기가 바닥에 좀 가라앉아 있잖아요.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고 몸을 여기저기 비비는 행위가 보여요. 몸이 간지러워서 그럴 확률이 있어서 이걸로 구충 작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여기서도 질병이 잡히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제가 경구 투여라고 해서 입 안에다가 약을 싸주는 것도 해요. 보통 경구 투여를 하실 때 이거 여기서 겁먹으시면 안 되고 깊숙이 넣어서 쭉 짜주시는 거 하고 아가미를 잡고 이십 초 정도 쭉 넣어주시고 바구니에서 뻐끔거리는 거를 확인하신 후에 이제 본항으로. 이거는 저의 그냥 취미 생활인데 이 보시면 도롱뇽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이테스 말고 수입금지종이라는 게 따로 있거든요. 이 친구들은 아직은 수입금지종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수입금지종으로 확정이 되면은 기존에 있는 국내 개체까지만 합법 개체로 인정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얘네가 금액이 많이 올라가요.
이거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될까요?
이거는 지금 뭐 분양대가 뭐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인데 좀 하이 퀄리티 개체는 한 백만 원까지도 가지 않을까 싶은데.
이 도롱뇽이요?
네, 여기 보시면은 미리 번식을 좀 시켜놓은 거예요. 다리도 다 나왔고.
이게 아까 그 새끼
네, 맞아요. 걔네 새끼고, 이제 저 성체들은 가격이 올라가니까 사실 분양을 보내기보다는 저걸로 이제 번식을 해야 되는 거고, 요 번식된 친구들을 분양을 하면 돼요. 요게 이제 도마뱀 알들이에요. 저번 주 제가 출근하자마자 태어난 걸 분리하고 있는데 보시면 얘는 머리가 두 개예요. 쌍두도마뱀이라고 해서 보통은 엄청 약해서 태어나자마자 죽어요. 근데 얘네는 살아있는 개체예요. 그리고 건강상 밥도 먹고 아마 얘네는 성체까지 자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인기가 있나요?
제가 뭐 듣기로는 이게 뭐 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도 있다고는 들었거든요. 사실 이거를 분양을 하기는 그렇고 <laughs> 상징성을 두고 한번 좀 키워볼 예정입니다.
그럼 대표님 여기 운영하시면서 총 직원이 몇 명?
한 세 명 정도? 직원들이 매일 와서 사실 일을 하는 건 아니고 주말에만 오는 친구도 있고 그 다음에 바쁠 때만 와서 하는 친구.
그럼 대표님은 매일 출근을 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 매일 출근하고 저가 마지막 휴무가 정확히 기억나는 게 작년 십이월 십일 날 저희 할머니 팔순잔치 때 하루 쉬어봤고 그 후로는 거의 팔 개월 동안 쉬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은 대표님 나이가 스물다섯이니까 젊으시잖아요.
어, 맞아요. 네네.
다른 친구들이랑 놀러 가고 취미생활도 하고 싶으실 텐데.
한 번씩 친구들이나 뭐 약속 자리나 술자리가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최대한 그런 자리를 안 가려고 하는 편인데 잡히면 여기 주변으로 약속을 잡고 술자리가 끝나면은 다시 여기로 와서 일을 하고 들어가요.
그럼 대표님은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저는 중고등학교 때 뭐 장래희망 이런 거 많이 적잖아요. 저는 거기 항상 수족관 사장이나 이런 걸 적었었어요. 저는 이거 제 꿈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막 이렇게 일이 바쁘고 못 쉬고 하는 거 전혀 불만이 없고, 사실 출근할 때 많이 싫어하시는 게 가기 싫다라는 생각하시잖아요. 저는 확실한 거는 지금 일 년 동안 출근하기 싫다라는 생각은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게 이제 습식 은신처라고 해서 쉽게 말하면 여기가 산란통이에요. 도마뱀이 여기서 산란 작업을 하는 거고, 알은 따로 빼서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인큐베이터에 넣는 작업을 이제 해야 돼요. 이건 늦게 찾으면은 알이 마르거나 할 수도 있는 거라서 이 작업은 거의 오자마자 환수하고 항상 바로 하는 작업이에요. 어, 요거 보시면은 알 두 개가 지금 나와 있거든요. 이것도 지금 사실 알 상태가 좋게 나온 건 아니라서.
이 친구는 이름이 뭔가요?
이 친구는 이제 슈크림 색깔이라서 크림시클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하고 가장 많이 유행을 하는 도마뱀이 릴리 화이트라고 해서 이렇게 화이트 도마뱀들, 좀 귀한 개체예요. 이 친구가 지금 이백만 원에 분양하고 있는 친구.
이 꼬리 잘린 친구가 있는데 다시 자라나나요?
아니요, 이 친구들은 도마뱀 중에 유일하게 꼬리가 잘렸을 때 복구가 되지 않아요.
팔팔하네요.
네, <laughs> 꼬리가 잘려도 여기에 뭐 통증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서 아무렇지도 않아요, 애들 입장에선 정말.
그럼 보통은 꼬리가 잘리면 상품성이 좀 떨어지나요?
아, 가격이 많이 내려가요. 똑같이 이백만 원이라고 치면은 이건 이제 뭐 한 오십만 원? 거의 사분의 일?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사장님께서 찾아오신 손님 중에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으신가요?
아들분이랑 오셨어요. 근데 되게 상황이 좋진 않았어요. 이제 아들이 대인관계도 힘들어 하시고 자퇴도 했는데 아들이 너무 좋아하는 게 도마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이 사업을 해서 사실 금액적으로는 여유가 있는데 얘가 한 거는 얼마든지 내가 지원을 해줄 수가 있다. 그래서 그날 여기 오셔서 이거를 사백삼십만 원치를 분양을 받아갔어요. 총 여덟 마리. 사실 여기 안에도 방금 보신 것처럼 알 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좀 이따 직원들한테 시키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제 mating이라고 해서 짝짓기 작업을 해야 돼요. 여기에는 얘가 들어갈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합사만 시키면 끝인가요?
합사만 시켜놓으면 돼요. 합사만 시켜놓고 중간에 서로의 생식기에 잘 안 들어갔을 때 제가 넣어주는 작업도 사실 하면 좋아요. 근데 이거는 굳이 저도 안 만지고 싶은데 한 번씩 해야 되고, 아까 보신 까만 친구는 이걸 해서 까만 애 까만 애끼리 붙이면 새끼가 좀 더 까매지니까 보통 이렇게 작업을 하는 편이에요.
대표님, 그러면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평택에 있는 저희 대표님 매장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럼 운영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있을까요?
붕어를 한국에 직접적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 사람이 한국에 딱 네 명이 있어요. 이 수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처음에는 내 팀에 들어갈 생각도 아니고 혼자서도 수입을 한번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게 단가 맞추기도 너무 힘들고 거기 현지랑 당연히 영어로 대화를 해야 되는 거고, 제가 여기 있는 애들을 보고 열 마리 주문한 건데 막상 도착하면은 <laughs> 여기 있는 애들이 오는 거예요. 퀄리티로 따졌을 때.
여기 어디실까요?
여기 이제 수입을 총괄 대표하시는 대표님 매장이시고, 오늘 여기서 이제 필요한 애들을 좀 데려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아, 저 임사장이고요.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대표님 지금 어항이 너무 예쁜데 금액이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
뭐 이거는 어항 사이즈가 일단 중요하고요. 지금 매장에 비치해 놓은 사이즈 중에 가장 큰 사이즈가 일 점 팔 미터, 한 삼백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저렴한 건 한 백만 원 정도.
그럼 대표님 혹시 인터넷에서 따로 하고 계시는 게 있을까요?
어, 일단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저희가 충분히 홍보를 하고 견적을 이렇게 받고 있어요.
한번 라이브 방송을 하시면은 최대 얼마까지 매출이 나오시나요?
어, 최근은 아니지만 저희가 한번 했을 때 한 이천만 원 이상?
네.
그럼 대표님 궁금한 게 이렇게 물고기를 키우시면 생선 같은 거는 못 드시겠네요.
제가 그 질문을 진짜 살면서 천 번 이상 받아봤거든요. 사실 저희 부모님이 횟집을 하세요. 저는 회를 못 먹어요. 그러니까 없어서 못 먹어요, 저는 회를.
아,
네, 저도 친구들이랑 밖에 나가서 회를 사 먹어요. 회에다가 소주 한 잔씩 하고 하다 보니까. <laughs>
여기서 가장 비싼 개체가 어떤 걸까요?
지금 여기서 제일 비싼 개체요?
오, 힘이.
이거 장난 아니죠. 이거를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비교가 되시죠?
크기 때문에 비싼 건가요?
어, 크기도 그렇고 얘도 젠키예요. 이제 젠키 농장이라고 하면은 여기저기서 알아줘요. 그러니까 탑농장이에요. 인도네시아에 붕어 유명한 데 누구야 하면은 젠키 농장이 거론되거든요.
그건 얼마나 하나요?
저희가 정상 분양가로 한 팔십만 원 정도 하는 그런 개체일 거예요.
또 다른 인기 있는 수입종이 있을까요?
인기 있는 수입종이라고 하면은 이제 쇼군. 쇼군이 뭐냐면은 태국에 있는 농장 이름이 쇼군이에요. 쉽게 말하면 명품 붕어로 좀 구분이 되고, 이건 다 쇼군 개체들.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막 몇백만 원 하는 쇼군은 아니고, 이거는 사이즈가 커 보이잖아요. 이게 한 중딩? 성어 쇼군은 크면 이만해요.
그럼 그렇게 다 크면은 얼마 정도 판매가 되나요?
이만한 거 보통 쇼군 싸게 나가도 한 백만 원 스타트를 하고, 더 비싼 개체다 하면은 뭐 아까 말씀드린 이백, 삼백? 제가 사실 수족관 한 곳에서 일할 때 생물이 한번 집단 폐사를 한 적이 있어요. 정말 왜 죽는지도 몰랐고 대처를 하나도 하지 못했어요. 그때부터 제가 이제 대학교 때 수산질병학도 공부를 한 일 년 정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책을 여러 권이 샀어요. 공부를 하고 직접 다양한 약품을 써보면서 진짜 쓴 약품값만 한 백만 원 이상 될 거예요. 그런 공부는 진짜 나이에 비해서 부족하지 않게 많이 진짜 공부했던 것 같아요.
대표님처럼 다른 사장님들도 열심히 고군분투 하시는데 네. 따로 해주실 응원의 말씀 같은 게 있을까요?
저의 약간 모토가 뭐든지 빠르게 그냥 뭐 안 되더라도 한번 해보고 보자거든요. 정말 뭐 사업이나 자기 하고 싶은 거를 아, 나 이거 하고 싶은데 나중에 돈 많이 벌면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일단 해보셔야 돼요. 정말 해보셔서 들어가야 알아요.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거든요. 그 전에 내가 뭐 이론으로 알고 있는 거 백 퍼센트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영부터 시작을 하는 거니까 가장 빠르게 배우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